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를 위해서 베드로 요한이 기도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했습니다. 그래서 손잡아 일으켰더니만 그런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나 이렇게 노래하는 것처럼, 야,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인데 일어나 걸으며 뛰면 성전 문 앞 드나들면서 야단 났어요. 천지 지각 변동이 일어났어요. 평생 평생 그 구걸하는 팔자인데 이제는 막 걸으며 뛰면 막 참 신나 신나 난리가 났어요. 그냥 뭐 성전 중심에 뭐 교리 예식 뭐 그 제사장 뭐 그 이런 레위 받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거 거들먹거리고 사람들한테 <laughs> 이런 어떤 그런 그 판에 예수로 인한 예수의 능력으로 인한 막 난리가 났어요. 지각 변동이 났어요. 예수 중심에 막 황홀한 감격과 기쁨, 기적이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데 이 베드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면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가 솔로몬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관하나. 우리 개인이, 나 베드로의 개인의 권능과 경건, 뭐 이 베드로, 나 베드로, 이게 한 게 아니다. 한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이 죽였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하나님이 살리셨다. 부활 승천하시지만 그 승천하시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심으로 성령과 권능 받아서 예수 십자가 피를 믿는 믿음에, 예수 부활을 믿는 믿음, 예수께서 보내신 성령을 믿는 믿음에, 교회 공동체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 믿음에 의해서 Faith in the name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믿음에 의해서 일어나게 됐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믿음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용서를 믿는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믿음이, 희망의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 보내신 성령의 나타난 능력을 경험한 이 믿음이, 또 예수 그리스도의 전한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르고 순종하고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 말씀에 의한 이 믿음이 이 앉은뱅이를 일어나 걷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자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성령 보내신 예수 믿는 믿음, 예수 믿는 믿음이죠. 예수 믿는 믿음이 이 기적을 일으켰다. 그러니까 이 예식에 뭐 치중하거나 뭐 어디 뭐 도포자락 걸치고 뭐 이게 뭐 경건한 옷을 입고 설치는 이 뭐 이런 경건한 모양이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이런 신앙판도 집어치우고, 경건의 모양뿐 아니라 경건의 능력이 있는, 그것도 경건 아무 경건이 아니라 예수 십자가 피를 믿는 믿음의 경건, 예수 부활을 믿는 믿음의 경건, 예수 성령을 믿는 믿음의 경건, 예수 성령으로 일하는 성령의 말씀과, 말씀도 그냥 말씀이 아니고 막전엔 찐빵 같은 따끈따끈한 말씀, 성령의 불에 달궈진 말씀, 성령의 능력에 의한 말씀, 성령의 능력 확신에 찬 말씀, 이런 말씀을 믿는 믿음이 있을 때 악한 원수 마귀 병마귀 물러가게 되고, 손 얹으면 낫게 되고, 새 방언을 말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뱀을 지며 어떤 독을 마실지라 해를 받지라며 병든 자의 손을 낫는다 그랬지 않습니까? 안수하며 성령 받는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의 어떤 막 믿음, 이것이 중요하다. 그냥 뭐 예식을 집례하고 뭐 이렇게 뭐 경건한 노래를 부르고 뭐 무슨 종교적인 서열 계급 들고 뭐 한 자리 한 답씩 거들먹거리고 뭐 이렇게 인간적인 친교, 이게 아니라 인간 중심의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로 인한 믿음과 그 믿음의 행위, 믿음에 의한 도전, 이런 것이 중요하다. <clears throat> 베드로가 이제 그런 걸 강조했습니다. 지각 변동이, 예수로 인하여 이 종교 판도의 지각 변동이라는 게. 그래서 사실상 이런 어떤 그 성전 중심의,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이 유대교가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의해서 기독교가 새 출발하는 이런 위대한 이 계기가 이 성전 매무의 앉은뱅이 일으킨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 중요하다. 이 믿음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고, 이 믿음이 죽은 자를 살리고, 이 믿음이 못 걷는 사람을 걷게 하고, 이 믿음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고, 이 믿음이 이 세상을 천지를 뒤흔든다 이거죠. 이 믿음, 뭐 이게 아이고 뭐 하루 종일 해도 끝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이 믿음이 21년간 제자리 걸음한 21년간 교회가 21년간 이 제자리 걸음을 하는 후퇴한, 안 돼, 교회가 안 돼요. 안 되는 땅 100평에다 낡은 흙벽돌 50평 건물 21년간 이게 안 돼요. 교회가 온갖 짓 다 해도 안 돼.
근데 제가 와서 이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기도하는 믿음, 말씀 그대로 듣고 따르고 믿음, 이 기도한 중에 성령 충만한 믿음, 성령 불과 능력이 많은 이 믿음으로 막 이게 모이고 전도하고 아멘하고 이 믿음으로 일어나 보자 이렇게 하는 중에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게 말과 글로 표현이 안 돼. 그래서 땅 100평 낡은 흙벽돌 50평 건물이 이 40년 만에 8,000평 땅에 3,000평 건물로 이 40, 50명 오는 교인이 3, 4천 명으로 이렇게 막 일어났습니다. 이건 믿음이잖아요. 믿음. 이거 인간이 한 게, 인간 서재일이가 한 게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에 의한 일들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러게 이 믿음이 인생, 개인의 인생 운명과 팔자를 바뀌고 교회 팔자를 바꾸고 나라와 민족의 팔자를 바꾸는 겁니다. 제가 안식년 얻어가지고 이제 김정준 하늘에 가득한 영광의 하나님, 이게 찬송 지은 김정준 박사님 생각하면서 제 아내가 김정준 박사를 모시는 비서했거든요. 김정준 박사님 한신대학 연세대 연합신학교 총장하고 한신대 학장 김정준 박사 생각하면서 에딘바라, 그 영국 에딘바라, 스코틀랜드 에딘바라에서 뭐 저 가서 좀 배워야 되겠다 해서 장로교 이 요한 칼빈이 제네바에서 제네바 종교개혁 일으킬 때 제네바 아카데미 학교를 열었어요. 그 학교에 존 낙스가, 스코틀랜드의 존 낙스가 거기 가서 개혁 신학을 배워가지고 이 존 낙스가 이 천주교과 스코틀랜드를 이 기독교 장로교가 변화시켰는데 그걸 배우기 위해서 갔는데 정말 존 낙스에 의해서 존 낙스의 강력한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피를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믿음, 예수 재림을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믿는 예수 성령에 의한 뜨거운 말씀을 전하는 이 강력한 메시지, 강력한 기도운동에 존 낙스로 말미암아 메리 여왕이요, 이 존 낙스의 설교를 울었어요. 그리고 존 낙스의 설교가 막 100만 군사보다 더 강하다고. 그렇게 그 메리 여왕이 이 피해 여왕인데 막 박해하느냐, 막 그렇게 그걸 인정하면 이 존 낙스의 기도와 말씀 인정할 정도로. 그러니까 뭐 이게 완전히 의회가 결정해서 천주교 국가를 기독교 국가로 만들었는데, 근데 존 낙스에 의해 존 낙스가 한 게 아니에요. 존 낙스가 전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믿음 운동이 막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세계적인 장로국가 되고 많은 인물들이 나와서 거기서 그런 영적 분위기에서 존 러스가 만주 쪽으로 선교사로 와가지고 파송받아서 우리 이 서상륜 이 형제들, 서상륜 그 동지들 만나가지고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래서 만주에서 만나서 성경 번역 복음을 전파했는데 그것이 언더우드 아펜젤 오기 전에 최초의 한국의 황해도 소래교회예요. 그 존 낙스가 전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이 어두운 코리아 때 최초의 교회를 세우게 한 겁니다. 그 영국이 어디, 스코틀랜드 어디가 여기 한국까지 이렇게 된 겁니까? 그뿐입니까? 리빙스톤은요, 그 믿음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아프리카 전체를 구원한다고 밀림 지역의 식인종들과 싸우면서 맹수들과 싸우면서 이 아프리카의 탐험에 들어가서 전생애를 바쳤습니다. 아프리카 사는 그 심장, 리빙스톤 죽어도 그 심장은 아프리카에 묻었다지 않습니까? 그 믿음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이 믿음을 전 세계 막 땅끝까지 전하자고 칙칙폭폭 스티븐슨은 기관차, 전기기관차를 만들어 발명했습니다. 전기기관차 철로의 아버지, 전기기관차의 아버지가 스티븐슨. 이게 존 낙스에 의한 믿음으로 전 세계 만방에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그렇게 기차 달리는, <laughs> 땅끝까지 달리는 운동이 이렇게 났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존 낙스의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에 막 이 어마어마한 사건들이 막 일어났습니다. 이 존 낙스의 믿음, 이 강력한 장로의 이 믿음이 카나다로 진출해서 카나다 교회가 됐어요. 카나다 연합교회의 중심이 존 낙스에 의한 이 믿음이에요. 이 믿음으로 막 복음을 전파하는 중에 한국의 황해, 함경도, 영국의 스코틀랜드가 꼭 한국의 함경도 같아요. 한국의 함경도에 이 복음을 전파해서 그 카나다 연합교회가 존 낙스에 의한 장로교 중심의 교회가 와서 함경도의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함경도의 뭐 문익환, 이 강원용, 뭐 이런 김재준, 이런 송창근, 이런 막 함경도에 이 재병원 생기고 함흥의 재병원 생기고 그 재병원이 나중에 이제 한국 원주의 이 기독병원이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그 함경도 그 믿음에 의해 가지고 이 바람청 흥남부두 이 흥남 철수 작전에 그의 유창한 영어로 이 현봉학이 함경도 목사님의 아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 함흥철수 성공시켜 가지고 거기에 그 배 안에 문재인 대통령 아버지 어머니도 탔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한, 아니 이게 <laughs> 시간이 모자라. 어마어마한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 믿음으로, 이 믿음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니까요. 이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이게 지금 뭐 인간적인 뭐 머리로 논리로 그 돈에 미친 야단인데 사상 미쳐 이럴 때는 예수 미치는 겁니다. 예수 믿는 믿음을 가지네. 예수 믿는 믿음에 의해서 저 유럽이 있는 거, 영국이 유럽이 있는 거, 예수 믿는 믿음에 의해 가지고 아메리카 미국이 있는 거고, 예수 믿는 믿음에 의해서 이 서구 기독교 문명이다. 서구 기독교 문명의 문물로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으로 인하여 온 세계 만방이 이렇게 번창 발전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딴 생각하면 안 돼요. 이 기독교가 위축될 필요 없어요. 끝까지 끝까지 이 길만이, 이 66권 성경 이 길만이, 성경 중심 예수 믿는 믿음만이 지금까지 세상을 살려고 앞으로도 세상 산다 생각하고 예수 믿는 믿음 하나로 세상 살리는 일, 이 일에 대해서 일보도 후퇴를 절대로 의심하지 이 믿음 하나로 남은 생에 배짱 가지고 밀고 나가고, 이 믿음 하나로 교회를 다시, 이 믿음 하나로 이 나라의 민족을 살리려고 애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